요시미, 정신 차려! 정신 좀 차려봐! 내 이름은 오보 요시미, 27살의 주부입니다. 이번 이야기는 입원 중에 일어난 황당한 사건에 대해서 말해볼까 합니다. 지금은 평범한 주부지만 몇 년 전엔 저도 일을 목숨처럼 여기던 커리어우먼이었습니다. 나이에 비해 직위도 꽤 높았지만 승진을 위해 매일 일, 일, 일만 했습니다. 그러던 중 거래처 사장님이었던 후미아키 씨를 만나게 됩니다. 오늘은 정말 감사했습니다.
저기 잠깐만요.
왜 그러시죠?
갑자기 이런 말씀을 드려서 정말 죄송한데요. 저기 괜찮으시면 연락처 좀 알려주세요.
네?
괜한 말씀을 드렸나 봅니다. 제가 나이도 많고 거래처 사장인데 이러면 성희롱이 되겠죠. 네, 죄송합니다. 없던 걸로 해주세요.
잠시만요. 후미아키 씨의 말대로 그는 거래처 사장님의 저보다 연상이었어요. 정확한 나이는 모르지만 제가 24살이고 후미아키 씨가 44살 정도? 20살의 나이 차였지만 그것과는 상관없이 저도 후미아키 씨에게 끌리게 됐습니다. 사적인 식사 자리를 가지며 만나다가 몇 개월 후엔 사귀기 시작했죠. 약 2년 전엔 결혼도 했습니다. 뱃속에 아이를 품게 되었거든요. 후미아키 씨는 아이를 갖기에는 나이가 많았습니다. 솔직히 아이를 갖는 걸 포기하고 있었기 때문에 저희는 이 소식이 더할 나위 없이 기뻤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딸 에리까지 셋이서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저는 일단 일을 관뒀고 아이가 좀 크면 다시 재취업을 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러던 어느 날 제 몸 상태가 급속도로 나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감기인 줄 알았는데 자고 일어나도 나아지지 않았어요. 하필 이때 남편은 출장 중이었습니다. 하는 수 없이 친정엄마를 호출해서 육아와 집안일을 부탁드렸지만 나날이 제 몸 상태는 나빠져만 갔습니다. 그러다 결국엔 요시미, 정신 차려! 정신 좀 차려봐! 화장실을 가려다 그대로 쓰러져서 정신을 잃고 만 겁니다. 엄마는 구급차를 불러서 병원에 절 데려가셨고 의식이 돌아왔을 때는 침대 위에 있었습니다. 다양한 검사를 받아본 결과 단순한 감기가 아니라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나 지금 신칸센에 탔어. 2시간 정도면 도착할 것 같아.
미안해요. 바쁠 텐데.
무슨 소리야. 아내가 아프다는데. 근데 의사는 뭐래?
유전에 의한 신장병이래요. 알고 보니 아버지도 같은 병이셨다고. 엄마 얼굴이 새파래지셨어요.
나을 순 있대?
나을 수 있대요. 근데 입원 기간이 최대 3개월까지 걸린대요.
그렇구나. 다행이다. 3개월이면 금방이네. 정말 다행이야.
그동안 당신이 많이 힘들 텐데.
그런 건 걱정하지 마. 집안일이랑 애리 일도 내가 알아서 할게.
고마워요. 에리는 지금 엄마가 봐주고 계세요. 내가 병에 걸린 일로 엄청 불안해하고 계셔. 그니까 나한테 오기 전에 에리부터 만나고 와줘요.
알았어, 그럴게. 아무튼 요시미는 낫는 것에만 전념해.
정말 고맙고 미안해요. 라인 내용으로도 알 수 있듯이 저는 신장병으로 장기 입원을 하게 됐습니다. 다행히도 치료하면 완치된다고 했습니다. 몇 시간 후 서둘러 달려와준 남편은 제 손을 잡고 정말 다행이야, 다행이야 라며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여태껏 이렇게 크게 아파본 게 처음이라 정말 많이 걱정했었나 봐요. 미안한 마음이 들었어요.
집안일이랑 애리 일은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요시미는 낫는 것에만 전념하고 푹 쉬었으면 좋겠어.
고마워요, 후미아키 씨. 저를 1순위로 생각해주는 후미아키 씨에게 다시 한번 반했습니다. 정말 좋은 남편을 만난 것 같아요. 잠시 후 저는 검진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남편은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렇게 의사와 간호사가 저를 찾아왔는데, 어? 너 혹시 요시미 아니니? 아이코, 여기서 다 만나네? 그 간호사의 이름은 나가타 아이코. 제 고등학교 시절 친구, 아니 친구였던 사람입니다. 고등학교 시절 저와 아이코는 같은 반이었고 항상 같이 다녔어요. 지극히 평범하고 사이가 좋던 친구였습니다만 그 당시 사귀고 있던 제 남친과 아이코가 손을 잡고 다니는 걸 보게 된 거죠. 즉 친구한테 남친을 빼앗기고 만 것입니다. 저희는 진흙탕 싸움을 벌였습니다. 넌 얘가 내 남친인 거 알고도 꼬셨지? 왜 그랬어? 뭐? 놓친 사람이 잘못이지. 쟤도 너보단 내가 더 좋다고 했어. 여자로서의 매력이 부족했던 게 아니었을까? 나쁜 년! 전 남친은 물론 아이코도 인간성이 바닥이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렇게 그때 같이 다니던 친구들도 그녀를 멀리했습니다. 하지만 남자만 있으면 괜찮았던 건지 여자친구들이 없어도 그닥 신경을 쓰지 않았습니다. 저희도 아이코를 따돌린 건 아니었고 그냥 멀리했을 뿐이었죠. 근데 그 이후 아이코와 전 남친은 곧바로 깨지고 말았습니다. 금사빠였던 아이코는 헤어지자마자 다른 남자랑 사귀는 행동을 반복했어요. 아무튼 골치 아픈 애였어요. 저는 그런 아이코를 극혐하게 됐고 졸업할 때까지 그녀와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필 이런 애를 병원에서 다시 만나다니. 저는 아이코의 시선을 피하기만 했습니다. 아이코를 극혐하는 마음도 있었지만 아이코 같은 애가 간호사로 일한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싶지 않아서 도저히 얼굴을 쳐다볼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그날 저녁. 어머야, 오늘 진짜 깜놀했어. 이런 데에서 널 다시 만나게 될 줄이야. 너 내 라인 어떻게 알았어? 정없게 너무 그러지 마. 친구한테 물어봤어. 아, 그래. 나도 좀 놀랐어. 마지막으로 본 게 언제였더라? 졸업식인가?
2학기부터는 말도 거의 안 했었지만. 아, 맞다 맞다. 그때 내가 네 남친을 뺏어갔었지? 그래서 그렇게 무뚝뚝하게 구는 거야? 그렇지 뭐. 그치만 거의 10년 전 일이잖아. 걔랑은 바로 헤어졌어. 이제 와서 다시 문제 삼을 일도 아닌데. 그건 그래. 어른답지 않게 굴어서 미안해. 그래. 나도 환자가 무뚝뚝하게 굴면 싫단 말이야. 알았어. 미안해. 괜찮아. 그럼 앞으로 잘 부탁해. 나도 잘 부탁해. 아, 근데 애들한테 얘기 들었어. 너 결혼했다며? 1년 전에 했어. 게다가 남편분이 사장이라던데 진짜야? 맞아. 일하다가 알게 됐어. 어이, 짱인데. 넌 정말 모르는 게 없구나. 내가 이런 소식엔 좀 빠삭하지. 이제 곧 소등 시간이네. 아, 그래 그래. 푹 쉬어. 아이코와 이런 라인을 주고받았습니다. 뭐 아이코 말대로 10년 전 일이긴 하죠. 저는 지금 남편과 결혼해서 행복하게 잘 살고 있으니 다시 문제 삼을 일은 아닌 것 같았어요. 그 말을 아이코가 먼저 해서 좀 짜증났지만 여하튼 앞으로는 계속 얼굴을 봐야 하니까요. 서먹서먹한 분위기로 지내면서 계속 신경 쓰는 것도 스트레스잖아요. 그래서 아이코에게 쌓인 옛날 감정은 잊기로 하고 병원 생활을 하게 됐는데 남편분은 언제 오셔? 한번 만나보고 싶다. 글쎄, 지금 일이랑 육아로 엄청 바쁘거든. 자꾸 저희 남편에게 관심을 보이는 게 괜히 마음에 걸렸습니다. 에이, 설마 아니겠지? 한편 저희 남편은 제 말대로 일과 육아로 엄청나게 바빴습니다. 안 그래도 바쁜 사람이라 저희 엄마와 베이비시터가 도와준다고 해도 이런 상황이 엄청 버거울 겁니다. 입원 기간이 2주가 지났을 땐 이미 얼굴도 많이 수척해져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이면 남편도 덩달아 입원을 하게 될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저는 한 가지 작전을 세웠습니다. 난 괜찮으니까 엘이랑 일에만 전념해줘요.
그럴 순 없지. 너도 도와줄 사람이 필요할 텐데.
괜찮아. 날 도와줄 사람은 따로 있으니까.
도와줄 사람?
사실은 남편에게 이 말을 하기 전 저는 제 동생에게 라인을 보냈습니다. 유타, 오랜만이야. 누나, 라인해도 괜찮아? 계속 누워만 있는 건 아니거든. 그렇다는 건 누나 이야기도 들었다는 거네? 응, 엄마한테 들었어. 괜찮아? 마침 나도 내일쯤엔 누나 보러 가려고 했었어. 치료는 순조롭게 받고 있는데 그거 말고 다른 고민이 있어서. 고민? 나 대신 남편이 모든 일을 다 맡아서 하고 있거든. 이대로 가다간 쓰러질 것 같아서. 아, 엄청 바쁘신 분이니까. 그치? 그래서 적어도 내 병간호 정도는 쉬게 해주고 싶어서. 잠깐만, 그럼 나보고 누나 병간호를 하라는 건가? 눈치가 빨라. 역시 내 동생. 아, 나도 좀 바쁜데. 너 요즘 일 없다고 집에서 계속 쉬고 있다며.
엄마는 괜한 소리를.
아, 반년 전에 내가 빌려줬던 10만 엔 아직 안 갚았더라. 2년 전엔 용돈으로 20만 원이나 줬었는데.
아이, 내가 출세하면 갚는다니까.
그럼 이자 갚는 셈 치고 누나 좀 도와줘. 그 정도 가치는 있다고 보는데요.
기꺼이 받들겠습니다.
내 동생 유타는 프리 카메라맨입니다. 그렇다곤 해도 돈이 잘 안 벌려서 항상 저나 부모님의 돈으로 생활하고 있죠. 유타가 집에 돌아왔다는 엄마의 말을 듣고 이럴 때 동생 덕 좀 보자는 생각으로 동생을 불러냈던 겁니다. 이렇게 제 병간호는 동생이 하게 됐습니다. 덕분에 남편은 일과 육아에만 전념할 수 있게 됐죠. 누나에게 빚이 많았던 동생은 곧바로 제게 달려와줬어요.
심심해하실까봐 만화랑 게임을 좀 가져와 봤습니다.
수고가 많구나. 좀 투덜거리긴 해도 의외로 성실하게 제 병간호를 해줬습니다. 조금 모자란 친구지만 그래도 저한테는 귀여운 동생이랍니다. 그동안 치료도 다 받을 수 있었고 입원 기간도 다 끝나갔습니다.
회복돼서 정말 다행이야. 에리도 엄마가 빨리 보고 싶대.
코시국 때문에 면회도 할 수 없었으니까요. 영상통화로라도 우리 딸 보여줘서 고마워요.
에리가 엄마 얼굴을 까먹으면 안 되잖아. 빨리 퇴원일이 정해지면 좋겠는데.
맞아. 나도 빨리 퇴원해서 에리를 안아주고 싶어요.
퇴원일이 정해지면 나도 알려줘.
알았어요. 고마워요. 이렇게 후미아키 씨와 라인을 주고받으며 침대에서 뒹굴거리고 있는데 아이코가 찾아왔습니다. 아이코, 웬일이야? 갑자기 미안해. 너한테 꼭 할 말이 있었어. 그녀는 의기양양한 미소를 짓고 있었습니다. 예전에도 이 미소를 본 적이 있었는데? 라는 생각과 함께 기분 나쁜 옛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정말 미안한데 난 네 남편이랑 잤어. 근데 어제 내가 임신인 걸 알게 됐지 뭐야? 라는 충격적인 폭탄 발언을 짓거렸습니다. 그 순간 제 눈앞이 깜깜해졌습니다. 잠깐만, 뭔가 좀 이상해. 하지만 곧바로 그 말이 좀 이상하다는 걸 알게 됐죠. 임신? 우리 남편 아이를 가졌다고? 그래, 맞아. 그니까 아내 자리를 양보해줘야겠어. 네 남편도 내가 좋대. 이런 사적인 이야기는 별로 하고 싶지 않았는데 우리 남편 정관수술했어. 뭐야? 맞습니다. 남편은 딸이 태어나자마자 정관수술을 결심했어요. 사실은 제가 딸을 출산할 때 과다출혈로 생사를 오고 갔던 경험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에리만 잘 키우자며 본인이 정관수술을 하겠다고 이야기해준 것입니다. 즉 남편은 누군가를 임신시킬 수 없었습니다. 그럴 리가 없어. 지금 현실 도피하고 싶어서 생각난 대로 막말하는 거잖아. 있잖아. 유타 씨는 분명 날 책임져 주겠다고 했단 말이야.
그녀는 분명 유타라고 했습니다. 그건 제 동생의 이름인데 어떻게 된 건지 말 좀 해줄래? 그래, 나와 유타 씨 사이의 러브 스토리를 들려주지. 그녀는 자칭 내 남편 유타와 사귀게 된 계기에 대해서 자랑스럽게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아이코는 병실을 나가는 유타와 딱 마주치게 됐는데, 어? 혹시 요시미의 남편분이세요? 저는 요시미를 담당하고 있는 간호사 나가타라고 합니다. 라며 내 남편으로 착각하고 인사를 했다고 합니다. 그 말에 참지 못하고 한마디 쏘아붙였습니다. 근데 왜 내 남편이라고 생각한 거야? 왜냐면 꾸준히 병문안을 왔었으니까. 항상 네 병간호도 해주던데 네 남편이 아니면 뭐겠어? 사실 저와 동생은 서로 얼굴이 닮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제 동생이 좀 늙어 보이긴 해요. 남편은 육아와 일 때문에 초반에 몇 번 병문안을 온 뒤로 온 적이 없습니다. 뭐 동생이냐고 묻는 것보단 남편이냐고 묻는 게 더 자연스러운 상황이긴 했죠. 그건 그렇고 그 말이 아니라고 하면 될 것을 제 바보 같은 동생 녀석은 아, 항상 저희 아내를 잘 돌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요시미의 남편 유타라고 합니다. 라고 대답했다고 해요. 뭐 그냥 장난 한번 쳐본 것 같은데 아이코는 이 말을 진담으로 받아들인 듯 했습니다. 그 이후 아이코는 매번 유타에게 말을 걸었대요. 그렇게 그녀의 계획대로 사적인 만남을 가지다가 결국 잠까지 자버린 것입니다. 게다가 그 둘은 침대 위에서까지 자기야, 요시미랑 헤어지고 나랑 결혼해줄 거지? 그래 그래 그러자. 이런 대화도 했었대요. 옛날부터 성욕이 강했던 제 동생은 여자만 보면 정신을 못 차립니다. 여자랑 자기 위해서는 거짓말도 마다하지 않고 질리면 잠수도 타는 그런 놈입니다. 전 여친들이 저를 찾아와서 따진 적도 여러 번 있었죠. 아무튼 아이코의 오해를 풀기 위해 동생의 폰사진을 보여주며 설명해줬습니다. 참고로 병원에서 제 진짜 남편을 본 적도 있었지만 뭐? 그 사람은 너희 아빠 아니었어? 남편의 나이가 47살이니 저희 부부의 나이 차가 좀 많긴 하죠. 사장님인지라 나이도 꽤 들어 보여서 남편이라고 말하지 않으면 종종 그런 오해를 사기도 합니다. 하지만 진실을 알게 된 아이코의 얼굴은 점점 파랗게 질려갔습니다. 그럴 수가! 그럼 내 뱃속에 있는 아이는? 틀림없이 내 동생 아이겠지. 세상에! 지금 당장 동생 좀 불러줘! 그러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은데. 사실은 엊그제 동생이 해외로 여행을 떠나버렸습니다. 원래도 카메라맨으로 활동하고 있었기 때문에 일본에 있는 날은 드물었습니다. 대개는 발전도상국이나 정글 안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연락도 잘 안 됩니다. 그래서 불러내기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일본만 오면 닥치는 대로 원나잇을 하다 갑니다. 아이코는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았습니다. 내 사부인의 꿈이 어쩌다 이 지경이 된 거지?
큰 충격으로 파랗게 질린 아이코. 참 안쓰럽긴 했지만 그건 그거고. 있잖아. 내 동생이랑 헷갈렸다고는 해도 입원한 환자의 남편을 꼬시려고 한 거야? 그냥은 못 넘어가. 병원 측에 민원 넣을게. 잠깐만. 나 좀 봐주라. 아직까진 지울 수 있는 시기란 말이야. 임신 놓고 어쩜 그리 무책임할 수가 있어? <laughs> 울부짖는 아이코. 그런 그녀에게 동정의 마음 따윈 없었습니다. 저는 퇴원하기 전 병원장에게 직접 아이코의 행위에 대해 고발했습니다. 그리고 저도 처음 알게 된 건데 사실은 그녀도 유부녀였습니다. 게다가 그 남편은 같은 병원에서 일하는 의사 선생님. 이번 사건은 병원에 쫙 소문이 났고 물론 남편의 귀에도 들어갔습니다. 맨 처음 계획은 남편에게 이혼을 당해도 사장 부인이 되기만 하면 개이득이라고 생각한 것 같지만 안타깝게도 그 상대는 사장도 아니며 지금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고 답도 없는 그런 남자. 다만 뱃속 아이에겐 아무런 죄가 없고 무엇보다 그 상대가 제 동생이라는 거였죠. 어느 정도 저희도 책임을 져야만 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부모님과 의논 후 아이의 낙태 비용은 저희가 부담하기로 했습니다. 물론 다음에 동생이 귀국하면 아주 혼쭐을 내줄 생각입니다. 만약 아이코가 아이를 낳는다고 한다면 저희가 아이를 대신 키울 생각도 있었지만 아이코는 거부했습니다. 불쌍하게도 아이는 태어나지도 못한 채 천국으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결국 병원에서 해고를 당했고 남편의 이혼 요구와 함께 많은 액수의 위자료도 청구당했다고 합니다. 한편 저는 무사히 퇴원을 했습니다. 아, 에리, 에리.
드디어 우리 가족이 다 모였네.
겨우 3개월 떨어져 있었는데 진짜 많이 컸다. 한 살일 땐 정말 폭풍 성장하는구나.
앞으로는 우리 떨어지지 말자.
네.
근데 아이코 씨는 왜 나를 꼬시려고 했던 걸까? 사장이긴 해도 그냥 아재인데.
잘은 모르겠지만 옛날부터 걔가 남의 남자한테 자주 눈독을 들이긴 했어요. 저도 걔한테 한번 남친을 뺏긴 적이 있었고요.
아유, 참 불쌍한 사람이네. 남의 행복을 부러워한다는 건 본인 삶에 만족을 못한다는 거겠지.
그런 걸까요?
왜냐면 난 지금이 제일 행복해서 다른 건 눈에도 안 들어오거든.
<laughs> 내가 정말 멋진 남편이랑 결혼했네요. 행복해요.
그리고 유타가 귀국하면 제대로 주의를 줘야겠어. 걔야말로 정관수술을 해야 하는 거 아니야?
그러네요. 제가 부모님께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아이를 지우게 된 건 정말 마음이 아파요. 그 후 우리의 끈질긴 연락 끝에 유타는 반년 후 귀국을 했습니다. 가족들에게 무섭게 혼쭐이 난 후 다음에도 똑같은 일이 생기면 정관수술을 하겠다는 각서를 받아냈습니다. 그리고 저와 부모님께 빌린 돈을 갚을 때까지 일본에서 제대로 일하겠다는 약속도 했습니다. 그 후 남편은 남편 회사의 청소부로 유타를 고용했어요. 이번 사건은 아이코에게도 잘못이 있지만 끝까지 거짓말을 했던 유타에게도 책임이 있습니다. 그 후 아이코가 어떻게 됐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적어도 제 동생 유타라도 사람 구실을 하게끔 만들어 놓겠습니다.